오늘은 어, 문장 하나를 가지고 여러 가지로 활용하는 법을 알려드릴 텐데 오늘의 문장은 그렇게 여러분이 어, 만들기 어렵지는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문법하는 시간에 이미 이런 비슷한 구조를 다뤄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랑 관련된 링크는 제가 달아드릴 테니까 잘 모르시겠는 분은 처음부터 꼼꼼하게 훑어보시고 이 강의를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하고자 하는 표현은 뭐냐면 내가 뭐 하기가 좀 어려워.
내가 뭐 하기가 좀 어려워.
어, 나 뭐 하기가 좀 힘든 것 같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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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 뭐 하기가 좀 어려워. 이런 표현을 조금 해보려고 해요. 우선은 어려워를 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어렵다 하면 주어가 없어요.
음, 음,
추워 이런 것도 주어가 없고요.
그쵸.
네, 더워 저, 주어가 없고요. 아, 불편해. 주어가 없죠.
음,
이런 식으로 뭔가 분위기나 날씨 이런 걸 얘기할 때는 주어가 항상 it이에요.
음. It.
it.
네.
그쵸? 그래서 it을 그럴 때 쓰는데 그래서 오늘은 어려워니까 It's hard.
Hard. It's hard.
어, 근데 내가 어려워요.
음,
그럼 나 이게 되게 어렵다?
음,
라고 얘기할 때 it's hard 다음에 나면 me가 들어갈 거잖아요.
음, 음.
그 사이에 뭐가 들어갈 거냐면 나에게 어렵다 그래서 왠지 to를 써야 될 것 같지만 to가 아닌 for를 쓸 겁니다.
Me, 네. 아하. 아니고, 네, for.
어, for를 쓸 거예요. 그렇지만 해석은 나한테 너무 어렵다 이거예요.
어려워.
It's hard for me. It's hard for me. It's hard for me. It's hard for me.
해야 될 어, 패턴을 이렇게 나열하면 it's hard for me가 계속 들어갈 겁니다.
음, 음,
근데 이렇게만 하면 이제 재미가 없죠.
음, 음.
여기에 to를 붙여서 to를 붙여서 내가 뭐 하기가 어려운지 표현하는 문장들을 어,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아하. 음,
우선은 아, 집중하기가 너무 힘들어.
음, 음,
그래서 집중하기 어렵다 라고 할 거예요.
음, 음.
그럼 집중하다란 동사가 필요할 거잖아요.
그쵸? 어.
그거를 원형 그대로 여기다 두시기만 하면 됩니다.
음,
집중하다 알고 계시는 거 뭐 있어요?
Focus on.
Focus on. 그래서 여기다 focus를 둘 수도 있는데 오늘은 조금 어려운 단어 하나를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그런데 그게 어렵다고 해서 안 쓰는 게 아니라 되게 많이 써요.
음,
뭐냐면 concentrate란 단어가 있는데 얘도 focus랑 똑같이 집중하다란 뜻인 거죠.
집중하다. 음,
그래서 이렇게 해놓으면 집중하기 어려워가 되는 거예요.
어려워.
제가 여기에 있는 것들만 삭삭 바꿔서 영작할 수 있게 문장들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일찍 일어나기 되게 어려워.
음, 음,
나한테는 일찍 일어나는 게 너무 어려워.
음, 음.
이렇게 얘기하려면요.
그럼 it's hard to, 아, it's hard for me to get up early?
음? 음, 맞았어요. It's hard for me. 아마 hard에다 또 for를 하려면 발음이 되게 꼬일 거예요. Hard for me 이렇게 하기 힘들 거예요.
네.
그래서 hard for me, hard for me.
아, 그냥 드 거의, 안, 어, 어.
안, 어, 안 하고 들을 hard for me.
Hard for me.
그래서 it's hard for me to wake up early 또는 it's hard for me to Get up early.
음, 음,
어, it's hard for me to wake up early. It's hard for me to get up early 라고 얘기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 다음 문장은 아우, 결정하기가 너무 어렵네.
음, 음, 음,
이거예요. 옵션이 너무 많아서 결정하기가 너무 어렵네 할 건데 쉬운 버전으로 한번 해보세요.
음.
음, 선생님이.
그럼 it's hard for me to decide.
음. 맞았어요. It's hard for me to decide.
음,
It's hard for me to decide 하셔도 되고 만약에 결심, 결정, decision을 사용하려면 어떻게 만들면 될까요?
음, 음, 음. 그럼?
음, make a decision도 decide랑 똑같죠?
어, 어,
그래서 그렇게 좀 더 길게 만들고 싶다면 It's hard for me to make a decision.
음, 음,
It's hard for me to make a decision. It's hard for me to make a decision. 결정하기가 너무 어려워.
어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감정을 좀 조절하기가 난 너무 힘들다.
음, 음,
그 감정이 되게 뭐 화가 난 감정일 수도 있고요.
음, 음,
슬픈 감정일 수도 있는데 이걸 내가 컨트롤하기가 너무 어렵다라고 할 건데 감정, 기분, feelings.
음. Feelings?
근데 오늘은 emotions 라고 쓸 거예요.
음, emotion. 네.
emotion은 이제 통제하기가 어렵다고 얘기할 겁니다. 그러면 내가 감정을 통제하기가 되게 어려운 것 같아 라고 얘기하려면
음, 음. It's hard for me to control this, 아니, emotion.
어, It's hard for me to control my emotions.
My emotion. Z.
어, 왜냐하면 여러 가지 감정들을 컨트롤하기 어렵다고 해서 It's hard for me to control my emotions.
음.
It's hard for me to control my emotions. It's hard for me to control my emotions 하면 이제 뭔가 욱하는 감정이 잘 통제가 안 된다던가 아니면 막 봄타, 가을타 이런 감정들이 컨트롤이 안 된다던가 간단하게 동사만 붙이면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어요.
그 feelings라면 또 my 써야 돼? My feelings야?
네. 네, 만약에 feeling을 쓰려고 해도 my가 들어가.
또? 아, 아, 내 감정.
내 감정이니까. 네, my feelings를 컨트롤하기 힘들다.
아니, 앞에 for me가 나와서 왠지 안 써도 될 것 같은.
아, 그쵸?
나한테 어려우니까. 내 감정이니까.
아, 어, 그래도 써요. 어, 그래도 다 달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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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명사 앞에다가 내 소유격을 다 달아요.
It's also hard for me to think about it. It's also hard for me to think about it. It's also hard for me to think about it. It's also hard for me to think about it.
Steve, it's so hard for me to admit I'm wrong. Steve, it's so hard for me to admit I'm wrong. Steve, it's so hard for me to admit I'm wrong. Steve, it's so hard for me to admit I'm wrong.
이렇게만 하면 너무 쉬울 것 같아서요.
음,
약간 challenging하게, 약간 어렵게 하나를 더 붙이려고 합니다.
네, 네, 어,
지금까지 했던 거에 대해서. 어떻게 할 거냐면 지금은 다 뭐 하기가 너무 어려워요를 했잖아요.
음,
근데 이번엔 상황을 설정할 거예요.
음.
뭐 할 때 뭐 하기 어렵다고.
아, 뭐뭐 할 때 뭐가 어려워?
어, 어, 어. 그래서 예를 들어 아까 제일 처음에 깔아놨던 집중하기 어려워요 같은 경우에는 상황을 어떻게 깔 거냐면 잡음이 너무 많으면은 집중하기가 어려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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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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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그러면 잡음이 많으면 이라고 해서 이제 if를 쓸 수도 있지만 어, 그렇지만 오늘은 when을 쓸 겁니다.
어, 어, 어. When?
음, 뭐뭐 할 때.
음, 네, 음,
음, 그래서 when을 쓸 거예요. 그러면 이 뒤에 주어, 뭐가 뭐뭐 할 때만 이제 달아주시면 되는데 잡음이 많을 때, 그럼 영어식으로 돌리면 많은 잡음이 있을 때 예요.
음, 네, 어, 어, 음, 음. 많을 때. 음, 음, 음.
있다 없다를 해야 돼요. 그러면은.
그럼 there is, there are?
그쵸?
어,
There is, there are인데 이제 소음은 there is로 그냥 갈 거고 많아, 소리가.
음, is. 음, 음, 네.
음, 노 소음이 많아요.
음.
그러면 음, a lot of noise.
A lot of noise. 음,
Noise는 어, 단수로 할 수도 있고 복수도 가능해요.
음. Noises야?
네, noises라고.
어,
근데 차이는 뭐냐면 그냥 noise라고 하잖아요. 그냥 there is a lot of noise라고 하면 한 가지의 종류의 소음 있죠.
어,
예를 들어 그 조- 소음이 쿵쿵쿵쿵 하는 소음이야.
음, 쿵쿵, 어,
그러면 그거가 검- 엄청 많다는 뜻이지.
어, 어,
많이 들려온다는 뜻인데 noises라고 하면 쿵쿵거리는 소리, 끽끽거리는 소리, 짹짹거리는 소리 이런 여러 종류의 소음이 많다고 하고 싶으면 그럴 때는 a lot of noises라고 하면 돼요.
어, 어, 아, 어, 음, 음, 음. This, 아,
오케이? 근데 오늘은 그냥 쿵쿵거리는 소리 하나만 할게요.
그걸, 네, 음,
그러면 문장을 해석해 놓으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사, 소음이 있을 때 집중하기 어려워요.
네. 이가 어려워.
어, 이런 식으로 되게 몇 가지 만들 건데 우선 요걸 불러드리면 발음은 It's hard for me to concentrate when there is a lot of noise.
어, 음, 음,
It's hard for me to concentrate when there is a lot of noise. It's hard for me to concentrate when there is a lot of noise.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되고요.
네,
이제 아까 했던 거에 하나씩 하나씩 when을 달 겁니다.
네, 네,
아까 일찍 일어나는 게 어렵다고 했잖아요.
네, 네, <clears throat>
언제 일찍 일어나는 게 어렵냐고 할 거냐면은 내가 늦게까지 안 자고 버틸 때는 일찍 일어나는 게 참 어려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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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늦게까지 안 자고 계속 있는 거.
음.
그거 뭐라고 했더라?
어, stay up late.
Stay up 늦게. Stay up late 되게 늦게 자는 거예요.
Late. 어, 어,
그러면은 늦게 잘 때는 참 일찍 일어나기가 어렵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러면요?
그러면 it's hard for me to wake up early when I stay up late.
음흠. 맞았어요. 그래서 it's hard for me to wake up early 또는 get up early when I stay up late. It's hard for me to wake up early when I stay up late. 마지막, It's hard for me to wake up early when I stay up late 하면 내가 늦게 잘 때는 되게 일찍 일어나기가 힘들더라고요.
어려워. 음, 음, 음.
이런 느낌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이게 힘들다는 게 육체적인 힘든 것도 있고 정신적인 힘든 거 다 되는 거죠.
다 돼요. 네, 다 되는 거예요.
어,
네. 어, 그 다음에는 결정하기가 힘들다라는 걸 했었단 말이에요.
음, 네, 음,
언제 그러냐면 선택지가 너무 많을 때. 즉, 선택지는 영어로
음, 음.
Choice?
Choices 또는 options 아무거나 하셔도 돼요.
응, choices. Options. 응.
Choices, options. 아우, 너무 선택지가 너무 많으면은 결정하기가 되게 힘들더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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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렇게 얘기하고 싶다면요.
응. 그러면 it's hard for me to make a decision when there is a lot of options.
음흠. 어, 그거 할 때 옵션이 이제 여러 개가 될 거죠.
응. 어.
그러면 there are.
어, there.
어, 그래서 it's hard for me to make a decision when there are a lot of options.
그렇죠. 어. 응. 응. 응.
It's hard for me to make a decision when there are a lot of options.
응.
하셔도 되고 옵션이 있어요 할 때 there를 쓰, 있어요니까 there를 쓰셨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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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게 하셔도 되지만 내가 갖고 있다고 할, 할 수도 있어요.
응. 어. 응.
그러면 when I have a lot of options 하셔도 됩니다.
응. 응. 응.
그럼 그렇게 얘기를 하면 it's hard for me to make a decision when I have a lot of options 하셔도 같은 뜻이에요.
응. 응.
그 다음에 마지막 이제 우리가 했던 것 중에 감정을 좀 컨트롤하는 게 난 좀 어렵다.
응.
한데 언제 그러냐면 내가 너무 화났을 때.
음.
내가 너무 화났을 때.
음.
화난 거 어떻게 하고 싶어요?
어, 화난 거 angry요?
Angry 써도 되고 upset 써도 돼요.
어, 네네네.
두 개 중에 아무거나 쓰시면 됩니다.
네. 음.
그러면 저는 화가 나면은 감정을 통제하는 게 너무 어렵다.
음. 음. 음.
조절하는 게 어려워요.
음.
이러면요.
그럼 음.
음.
그럼 it's hard for me to control emotions when I when I am angry.
음흠. 음흠. 음. 음흠. 맞았어요. 그래서 it's hard for me to control my emotions when I'm angry. It's hard for me to control my emotion when I'm angry. 만약에 upset으로 하고 싶다면 어, It's hard for me to control my emotion when I'm upset.
음.
너무 화났다고 하고 싶으면 It's hard for me to control my emotion when I am too upset.
Too upset.
아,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It's hard for me to admit when I've made a mistake. It's hard for me to admit when I've made a mistake. It's hard for me to admit when I've made a mistake. It's hard for me to admit when I've made a mistake.
It's hard for me to control my emotions. It's hard for me to control my emotions. It's hard for me to control my emotions. It's hard for me to control my emotions when I'm upset. It's hard for me to control my emotions when I'm upset. It's hard for me to control my emotions when I'm upset. It's hard for me to get up early. It's hard for me to get up early. It's hard for me to get up early. It's hard for me to get up early when I stay up late. It's hard for me to get up early when I stay up late. It's hard for me to get up early when I stay up late.
음.
오늘의 강의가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Super Thanks 부탁드립니다.